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 집 베란다는 이렇게 오늘 또 좀 햇볕이 지나가고 좀 침침한 상황에서 또 촬영을 하게 됩니다. 얘는 에카리입니다. 에카리가 전에 열 개를 제가 삽목한 아이들이 이렇게 다 살았습니다. 지금 뿌리를 내리고 이제 이렇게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잎이 너무 이쁘죠? 에카리는 열 개가 이렇게 다 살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밤무, 밤무 얘가 모주인데요. 제가 요 줄기 하나만 남겨놓고 다 삽목을 했습니다. 밤무 너무 이쁘죠? 여기 보시면 밤무입니다. 얘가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얘는 꽃을 봤으니 제가 따줘야 될 것 같아요. 성장등 아래에서 오늘 보고 깜짝 놀라서 꺼내왔습니다. 너무 예쁘게 펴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꽃 핀다고 이렇게 몸체는 부실합니다. 얼른 꽃을 따줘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라랑드레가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고요. 좀 침침합니다. 아이고 어떡해요. 봄날에니 꽃대 따줘가지고 다른 꽃대에서 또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. 얘는 유지 프린세스. 어, 너무 이쁘죠? 얘. 꽃대도 또 이렇게 꽃 욕심도 많아갖고 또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려줍니다. 여기도 이렇게 또 올려주고 있고요. 아, 여기는 제 삽목이들이 이렇게 오늘 바람쐬러 나왔습니다. 하우스에서 좀 꺼내놓고요. 이렇게 저 구석에 춥다고 이렇게 짱 박아놓은 아이들 이렇게 오늘은 진열장에 바람 좀 쐬라고 문을 좀 열어놓고 있습니다. 좀 말리려고요. 흙도 말리고 그래야 얘들이 곰팡이가 안 슬거든요. 그래서 지금 문을 여기 마통하도록 지금 열어놓고 있습니다. 어, 얘는 서리가 이렇게, 어, 서리가 이렇게, 어, 자라고 있습니다. 삽목이가. 여기도 삽목이가 지하들런이 이렇게 예쁘게 펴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좀 하나 펴주고 있네요. 꽃들이 이제 많이 피어나고 있습니다. 삽목이들이 예쁘죠? 여기는 스트렙토카르푸스가 이렇게 꽃대를 올려서 이렇게 잘 펴주고 있습니다. 지금 그리고 여기서도 삽목이가 하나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얘가 뭐냐면 볼드 프린세스. 볼드 프린세스가 와, 이쁩니다. 꽃이 이렇게 아, 쬐끄만 이렇게 이쁘게 펴고 있습니다. 프린세스도 겹도 많고 참 이쁩니다. 얘도 이쁩니다. 삽목이가 벌써 이렇게 꽃을 펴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 더 자라지 말라고 순집기를 해줬습니다. 아침에. 여기는 하우스, 미니하우스에서 이렇게 삽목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메들레 중 투입니다. 너무 예쁘게 펴주고 있습니다.